손가락 나갔다 던전팡팡 영상을 많이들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현재 지금 3고 갈색토 지금 도전하고 있고요. 여기 와서 아이템을 좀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형님들 요거 엘프 요건 다 구매들 하시죠. 그리고 미감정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요거는 구매 후에 알 수가 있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도 되게 고민이 많이 되실 텐데요. 진짜 운이 좋으면 좋은 게 뽑히기도 합니다. 자, 지금 수호자 팔찌 봤더니 별로네요. 그리고 요것도 금부츠도 별로고요. 이거 다 별로네. 살 게 없습니다. 그럴 때는 이런 것들 한 번씩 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운이 좋으면은 또 좋은 게 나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에이, 꽝이네요. 예, 꽝이긴 하지만은 뽑다 보면은 제가 이 상점을 통해 가지고 한 두 개 정도 지금까지 49레벨까지 키우면서 두 개 정도 좋은 걸 얻었던 것 같아요. 자, 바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자, 바로 게임 진행하고요. 자동 전투 활성화 눌렀고요. 현재 제 아이템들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요거 같은 경우는 강화, 제 능력껏 할 수 있는 대로 강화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회심의 일격이라든지 캐릭터 피해 증폭 같은 옵션들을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형님들이 이야기하시기로는 이런 것들이 444 옵션을 만들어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444 옵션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은 아무래도 이런 것들 다 하게 되면은 최강의 캐릭터가 만들어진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다 못 잡았네. 왜 못 잡았어? 자, 취소하고 얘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격. 자, 다음 층 넘어갔고요. 보스 몬스터입니다. 요건 좀 쉬었다 들어갔어야 되는데 제가 너무 빨리 들어갔네요. 보스 몬스터가 3층, 6층, 9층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형님들 꼭 기억하셨다가 그 층에 들어가기 전에는 조금 더 기다려서 모든 스킬 전부 delay 초기화 한 다음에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실 요거 같은 경우도 좀 기다렸다가 스킬 delay 초기화 한 다음에 들어가는 게 좋겠죠. 자, 바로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자, 다음 던전 들어왔습니다. 알아서 사냥할 거고요. 제가 이제 가방에 보면은 아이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착용 안 하고 있는 이유가 요걸 착용하게 되면 평점은 높지만은 이렇게 옵션이 붙질 않기 때문에 요거는 것들은 나중을 위해서 놔두는 거고요. 펫 같은 경우는 이런 거 있으면 모두 사용해 가지고 현재 사용하고 있는 펫의 능력을 최대한 올려주는 게 좋겠죠. 보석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이 있는데 요 삼각형은 두 개는 무기에 요거 두 개는 방어구에 하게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체력이 너무 부족해서 가능한 체력을 회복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전부 다 착용을 완료했습니다. 파트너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가오룬 같은 경우 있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등급이 낮아서 못 사용하고요. 현재 보라색, 제가 스샷 봤더니 골드도 획득하신 분 봤습니다. 상위 고래평님들은 벌써 그런 것까지 다 획득하셨더라고요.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기 해야 되기 때문에 참 문제가 있는 게 뭐냐면은 게임을 계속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영상 촬영용으로 뭘 좀 놔둬놓다 보니까 플레이를 부지런히 할 수가 없게 됩니다. 왜냐면은 플레이를 다 해버리고 나면은 보여드릴 게 없어가지고요. 아, 그러다 보니까 벌써 하루가 지나버렸네요. 매일매일 꾸준히 열심히 플레이했었는데요. 어제는 하루를 쉬었다기보다는 좀 장시간 플레이를 좀 못했던 게 있습니다. 자, 지금 상고 갈색토 요거 깨고 나서요, 마을 가가지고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냥이야 형님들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사냥을 하시는 거니까요. 아, 요 손가락 팡팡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여기 엘리트 몬스터가 나왔죠? 자, 몬스터가 나왔으면은 이게 손가락 팡팡이 어디서 나오냐면요. 자, 조금 더, 아이고, 아이고. 아, 예, 지금 여기입니다. 아, 여기. 자, 기억하기로는 여기 요 자리죠. 아, 보여드렸어야 했는데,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여기 왔죠. 제 왔으니까 저 자리까지 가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손가락 팡팡이 시작이 됩니다. 자, 쟤도 왔다 갔다 하잖아요. 먼저 한 대를 때려야 됩니다. 이렇게. 네, 그리고 자, 요런 식으로 손가락 팡팡. 자, 갔다가 다시 팡팡, 갔다가 팡팡. 요렇게. 네, 저희 궁수 엘사. 제 이름도 지어줬어요. 엘사라고. 너무 이쁘죠? 이 엘사한테 이렇게 맡기는 겁니다. 엘사가 잡아줄 수 있도록. 바닥에 이렇게 아이템들이 떨어져 있습니다. 처음에 이거 뭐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런 아이템들 주워가지고 하시면 되고요. 이 던전 도전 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아레나 도전 개방, 장비 인챈트 개방, 황금나무 개방 이런 식으로 소울메이트 무한균열 개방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층을 계속 올라가야지 새로운 콘텐츠를 만날 수 있고요. 황금나무 같은 경우 있잖아요. 자, 황금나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황금나무 가면은 현재 이렇게 돼 있는데 약탈도 당합니다. 잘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뺏어가기도 하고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친구 있잖아요. 친구 같은 경우 좋은 게 뭐냐면은 친구가 이렇게 과일을 수확해 줍니다. 친구를 이렇게 맺어 놓으면 장점이 이런 식으로 보면은 이렇게 열매를 수확해 주기 때문에요. 친구 같은 경우 많이 등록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자, 요거 좀 받아가지고 또 들어갈게요. 자, 여기 과일 같은 경우는 열매를 이런 식으로 일단 합성을 해가지고요. 합성 후에 돌아가서 그 다음에 장착할 수 있으면은 정형 열매 장착, 일괄 장착 누르면 알아서 이렇게 장착이 됩니다. 장착해 가지고 이 공격력을 이렇게 더 높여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구경하기 눌러가지고 제가 수확할 수 있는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 보면은 좋은 거 가지고 계시네요. 이런 거 구경하기 가서 어디 갔어? 아, 왜 메뉴에 있는 거는 쟁탈할 수 없고요. 요거 1, 1, 1레벨이기 때문에 저한테는 필요 없고요. 자, 갱신 한번 할게요. 요 피칼리님 이런 식으로 다, 요 피칼리님 괜찮네요. 요거 쟁탈해가지고 이렇게 뺏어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아이, 너무한 거 아니야 라고 싶을 수도 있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가져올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이 원래 구성이 돼 있는 거니까요. 그리고 비료주기 눌러가지고 일괄 선택해서 예, 확인하면은 이런 식으로 황금나무 경험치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별 하늘이 지금 오픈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레벨이 되다 보니까 별 하늘에 들어가서 입장하면요, 혼돈의 은하라고 여기 들어가서 알아서 사냥하다 보면은, 그래서 여기 보시면 계약 스톤을 줍니다. 이 계약 스톤 같은 경우는 제 엘사 키우는데 많은 도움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꾸준히 이렇게 플레이를 하셔야 되는데, 문제가 뭐냐면은 뭐야, 어이, 버그다. 방금 버그 너무 떠가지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이 같은 경우는 행동력을 굉장히 많이 먹습니다. 그래가지고 행동력이 좀 많이 아깝긴 하지만은 보시면은 다양한 아이템들 이런 식으로 획득할 수 있으니까요. 꼭 참여해가지고 좋은 아이템들 획득하시기 바랍니다. 자, 열심히 잡아가지고 계약 스톤 좀 많이 나와야지. 그리고 애들 지금 왔다 갔다 하고 바보 같죠? 이게 바보같이 안 하려면은 수동 컨트롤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애들을 이런 식으로 절 따르게 한 다음에 네, 공격을 하게 해야지 애들이 어리버리하게 돌아다니지 않습니다. 애들 놔둬놓고 저 혼자 그냥 막 돌아다니잖아요. 그러면 애들은 구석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쉬고 있기도 합니다. 형님들 플레이할 때 그게 좀 답답할 수도 있는데요. 이게 게임의 하나의 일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갔다가 바로 공격을 해야지 애들이 제대로 공격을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공격하고요. 자, 다시 요것도 잡고, 네, 이런 식으로 클리어해 나가는 겁니다. 은하 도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어렵지 않게 누구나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 이 단계까지 오신 형님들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거죠. 자, 끝났네요. 요거는 나갈 때는 수동으로 이런 식으로 나가면 됩니다. 자, 일단 획득했던 아이템을 요 밑에, 여기 또 바닥에 뭐 좀 떨어져 있네요. 이게 자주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이거 자주 떨어질 줄 알고 계속 접속해 가지고 구경하신다고 저게 나오는 게 아니고요. 요 방금 주운 거는 이벤트입니다. 요 위에 있는 아가씨한테 가면요, 이벤트 뽑기가 있습니다. 이 뽑기 해가지고 뭐 좋은 게 나오기도 하고요. 자, 요거 좋은 거 나왔네요. 요게 코스튬 관련한 아이템이죠. 그 다음에 조각 나왔고 꽝이고요. 에이, 꽝이다. 에이, 이런 거 꽝 나왔네요. 뽑기 기록 보시면은 뭘 뽑았는지 이렇게 나오기도 하니까요. 자, 그리고 아이템 너무 많이 주웠으니까 여기 가서 아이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저씨 클릭해서 아이템 회수해서 일괄 선택 판매하면은, 아유, 아이템 이거 팔아야 될 게 한두 개가 아니네요. 그리고 오른쪽 위에 룰렛이 있습니다. 룰렛 보면은 현재 플레이 가능한 횟수 11회 있는데요. 한 번에 저는 5회씩 하고 있습니다. 가운데 시작 버튼을 눌러야 되는데요. 운 좋으면은, 아이, 이거 꽝이고요. 자, 다시 좋은 거 한 번만 떠라. 방송 중인데. 아이, 꽝이네요. 일단 보시면 알겠지만 12시, 3시, 6시, 9시가 좋은 겁니다. 자, 다시 모아가지고 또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일일 특가 같은 거 매일매일 이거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성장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니까요. 무료니까 다 받으셔야 되고요. 업적 들어가면 업적 로그인 관련해가지고 이렇게 또 보상도 받고, 우편으로 뭐 많이 왔네요. 일괄 수령. 아레나 쪽을 보겠습니다. 현재 아레나 37위로 네, 30위 안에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위에 있는 분들이 워낙 세가지고요. 너무 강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이게 뭐 될지 모르겠습니다. 후후후님 한번 도전해 볼게요. 자, 이게 쉽지 않습니다. 자, 아우, 후후님 또 엄청 세네. 아우, 이길 수 있을까? 아우, 간신히 이겼다. 와, 진짜 간신히 이겼다. 와, 어휴, 랭킹 보상 수령 일단 하고요. 아, 쉽지 않다. 좀 더 제가 강해지고 도전해야 될 것 같아요. 보석이 바닥에 또 떨어져 있네. 그리고 스킬 레벨업 같은 거 해야 됩니다. 스킬 레벨업 할 수 있는 돈이 있나? 제가 현재 17만원 있네요. 17만원 있으니까, 아, 이게 진짜 골드가 너무 많이 들어갑니다. 레벨업하고 7만원. 7만원으로 할 수 있는 게, 네, 없네요. 아, 7만원으로 요거 할 수 있나? 아, 됐다. 아, 요거는 다이아몬드가 들어갑니다. 2000 다이아. 아, 이거 2000 다이아 모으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제가 쓰는 돈이 많아가지고요. 자, 그리고 매일매일 신규 아이템이 나오니까 신규 아이템도 구경해야죠. 자, 아이템 구매 뭐가 있을까요? 0원짜리 구매하고, 아, 계약스톤 판매한다. 900원. 900 다이아면 이거 야, 이거 사야 되는데. 이거 꼭 사야 되는데. <laughs> 계약스톤 있네요. 우리 엘사 렙업 시켜야죠. 우리 엘사 렙업 할 수 있나? 아, 부족하다. 이게 부족하고 돈도 부족하고 다 부족합니다. 아, <laughs> 엘사 열심히 키워야 되는데. 아. 자, 여기 대장간 가서 보시면은 여기 보석 장착에 들어가면은 제가 착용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HP 회복, 그리고 HP 회복입니다. 제가 오래 살아야 되니까 쉴드, 여기는 빨리 쳐라, 뭐 이런 식으로 해놨는데, 요 같은 경우는 형님들 공략들 좀 알려주시면은 제가 그렇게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통 제가 사냥을 할 때 아까 전에는 제 수준을 좀 알아보려고 상고 갈색토에 도전했는데요. 그냥 상고 함장에 들어가면은 편안하게 사냥 가능하니까요. 저는 현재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기서 자동 돌리고 있습니다. 자동은 여기서 돌리고 있고, 제가 조금 더 성장이 됐다 싶었을 때 저기 가가지고 도전하고 뭐 이런 방식으로 현재 플레이하고 있고요. 오늘 아마 열심히 플레이하면 50레벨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50레벨 찍고 다시 다음 던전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 참, 그리고 댓글 중에 이거 돈 받고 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 형님들이 있는데, 형님들 <laughs> 게임 보세요. 이런 게임이 저한테 무슨 광고를 주겠습니까? 저는 그냥 게임이 아기자기하고 재밌어 가지고요. 이 중독성이 꽤 있습니다. 처음에 그래픽 보고 떠나시는 형님들이 많은데요. 아닙니다. 이거 플레이 해볼 만한 그런 게임이라 생각하고요. 항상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처음 보신 형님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